예, 안녕하세요, 스님.
네.
예, 저는 요즘 제 상태를 조금 점검받고 싶은데요. 아, 제가 오늘 스님 법문 들으니까 100일 기도를 열심히 안 한 것 같습니다. 제 꼬라지를 정확하게 잘 몰랐었던 것 같아요. 늘 기도를 하면은 한 7, 80일 정도 되면은 잘 안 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가 보니까 그 억압됐던 감정이 딱 분출도 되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이제 지금 정토에서 어떤 이런 활동을 할 때 늘 보면은 수동적으로 움직여요. 그리고 어떤 일을 받았을 때 늘 이제 물러서는 마음, 안 하고 싶은 마음, 그러면서도 이제 또 하게 되고, 그래서 그런 저를 보면은 굉장히 답답하거든요. 그냥 마음은 또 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이렇게 늘 받을 때는 이제 무겁게, 그리고 수동적으로, 그리고 생각도 안 하고 어떻게 하면 잘할까 이런 생각도 안 하고 있는 대로 그냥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좀 가볍게 일도 받고 좀 머리도 쓰면서 이렇게 할 수 있을지 좀 궁금합니다.
그렇게 얘기해가지고는 구체성이 <laughs> 굉장히 떨어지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자기는 자기를 딱 움켜쥐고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좀 막연해요. 근데 이제 우리 사람이란 누구나 다 그래요. 생각은 그러니까 도와주고 싶다가 마음이 아니고 생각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마음과 생각을 지금 뒤섞여 있거든요. 생각은 도와주고 싶은데 사실은 마음에서는 싫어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절에 보시를 하긴 해야 되는데 이건 하고 싶다는 거예요? 하기 싫다는 거예요? 하기 싫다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해야 되는데 이 말은 기도하고 싶은데 몸이 말을 안 들어 못 일어나는 게 아니고 그게 기도하기 싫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싫다는 거는 그 뭐냐? 까르마에서 업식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생각은 기도해야 되는데 이 말은 내가 기도하면 나한테 좋다 하는 걸 이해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배를 피우는 사람이 담배 피우면 건강에 나쁘다 하니까 생각은 어떻게 한다? 끊어야 되는데, 끊어야 되는데 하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이게 끊고 싶지가 않는 거예요. 왜? 그건 습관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정토에 다니면 법문 듣고 이러시니까 아, 내가 조금이라도 기여를 해야 되겠다. 여기 있으면 이렇게 좋은 일 하면 나한테 좋은 거야. 이런 생각은 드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살아온 이 삶의 습관, 어릴 때부터 살아온 이 삶의 습관은 나한테 별로 이익도 안 되는 이런 일을 별로 하고 싶지가 않는 거예요.
괜히 일 복잡한 거 이런 거. 그러니까 까르마에서는 거부하는 걸 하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생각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또 반대도 있어요. 그 부처님이 그 오비구 처음 만났을 때 일어난 사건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타락했다. 수행을 포기한 사람이다. 저 사람 우리 가까이 오면 우리 아무도 자리를 내주지 말자. 이렇게 서로 의논까지 한 거예요. 근데 부처님이 가까이 점점 점점 오니까 자기도 모르게 한 사람 일어나가 자리를 비켜주고, 한 사람 일어나가 물 떠와서 갖다 주고 수행자 예우를 하는 거예요. 그 왜 그럴까? 부처님과 그 지난 6년 고행을 할 때 같이 도반으로 있었는데 부처님에 대한 신뢰가 너무 깊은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은 정말 절친한 거예요. 근데 이념적으로 목욕을 했다. 유미죽을 먹었다. 저거는 포기한 거야. 저거하고 같이 놀지 말자. 생각이 이제 놀지 말자고 생각하고 마음은 호의적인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반대로. 그러니까 생각은 해야 되는데 마음은 싫은 경우가 있고, 생각은 안 해야 된다고 하면서 마음은 뭐 하는 경우가 있다. 좋은 경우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둘의 언밸런스 때문에 오는 거거든요. 근데 본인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그래. 우리 인간이 다. 그래서 법문을 듣는 거는 여러분들이 법문 듣고 오늘 그래, 백일기도 해야지. 아, 천일기도 입재해봐야지. 내일 아침 일어나면 어때요? 일어나기 싫은 거예요. 그건 뭐냐면 지금까지 안 일어난 습관이 있기 때문에. 일어나기 싫으면 생각이 바뀌어요. 이 무의식이 의식을 바꿔버려요. 지금까지 안 하고도 잘 살았는데 꼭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자기를 합리화하는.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걸 자기가 이제 찬찬히 절을 하면서 보면 돼요. 자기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제 생각은 해야 된다 하는데 지금까지 살아온 습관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거부 반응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긴 하는데 내키지가 별로 않는 거예요. 이럴 때는 업이 지금 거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는 뭐 한다? 이제 그때 이제 대결정심이 필요한 거예요. 업이 거부해도 뭐 한다? 일정한 고비를 넘겨버려요. 그래서 내가 아까 고비를 넘기라는 거예요. 그때 고비를 넘겨야 돼요. 절을 하다가 예를 들면 자기가 한 80% 정도에서 멈춘다. 만약에 108배를 하면 80배 하다 멈춘다. 1000배를 하면 800배 하다 멈춘다. 3000배를 하면 2000배 하다가 멈춘다. 또는 뭐 100일기도 입재는 한 7, 80일 하다 멈춘다. 그러면 이 자기, 그게 이제 고비인 거예요. 자기가 늘 그걸 못 넘어가고 거기에 걸려가 넘어지고 거기 걸려가 넘어지고 거기 걸려가 넘어지고, 그럼 아, 내 까르마가 이런 거구나. 그 자기 아는 기준이에요. 그럼 다음에 이제 이번에 100일 기도할 때는 어떻게 한다? 이미 7, 80일 지나면 하기 싫은 마음이 들거나 못할 상황이 벌어져요. 집안에. 그게 이제 핑계거든요. 그게 이제 마장이라 그래요. 그런 거를. 마장이 딱 일어날 때 그걸 자기가 알아야지. 아, 이게 마장이다. 또 내 본래 업이 일어나구나. 이번엔 내가 이걸 극복해야지. 이걸 딱 알고 이걸 딱 하면 이제 능히 극복이 되죠. 그럼 그걸 한 번 극복해보고 두 번 극복해보고, 한 번 극복한다고 그게 완전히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다음에 또 해도 똑같이 일어나는데 다음부터는 마장이 이제 덜 끄달리지. 왜? 지난번에도 내가 극복을 했어요, 안 했어요? 넘겼으니까 넘어갈 수가 있지. 이렇게 해서 그 고비를 넘겨야 돼요. 그 고비를 넘겨버리면 편안해져요. 편안해져. 그래서 우리가 100일 정해놓고 1000일 정해놓고 3000배 정하고 1000배 정하고 이렇게 정하는 이유가 뭐다? 그걸 정해놓고 나타나는 고비는 거기까지 목표 지점까지 갈 동안에는 무조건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100일 기도를 하면 100일을 중간에 멈추지 말고 이건 내 까르마다. 100일이 꼭 하느냐 안 해야 되는 이런 게 아니에요. 까르마를 극복하는 거. 이 마장을 극복하는 게 수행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100일에 7, 80에 걸리면 그건 무조건 막 눈을 감고 그냥 죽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절을 하고 넘긴다. 또 3년을 하기로 했으면 이 2년 넘어가면서 분별심이 생기면 넘긴다. 이런데 목표를 딱 정해야 돼요. 정토에서 만약에 소임을 하나 딱 맡았다. 그러면 이런 게 자꾸 실제로 내 환경이나 조건을 봐서 능히 할 수 있는데 늘 뭐라 뭐라 핑계 잡고 빠질 때는 이거 뭐 정토에 도움이 되고 안 되고가 아니라 내가 이 내 까르마, 이 업식을 넘긴다. 이러면 이제 딱 소임을 맡다가 이제 막 몸부림치면서 울고불고 하면서 죽으나 사나 3년을 넘겨보는 거예요. 항상 이게 마장이 이게 찾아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일 기도하면 어때요? 처음에 한 1000일 하다가 마장이 생기든 5000일 하다가 마장이 생기든 7000일 하다가 마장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넘어가야 돼. 그래서 자기는 이제 수행의 목표를 뭐를 정하든 자기가 정했으면 그건 중간에 관두는 법은 없다. 무조건 간다. 수행 삼아 하는 거. 그래서 그건 꼭 절에 안 하가 했대요. 그래서 우리 청년들은 회사를 이렇게 자주 옮기는 사람이 있잖아. 그죠? 그런 사람은 그 회사에서 쫓아내더라도 그거 붙어 있어라. 월급 받지 말고도 붙어 있어라. 3년은 무조건 있어라. 그 3년 있으면 자기가 마음을 결심하면 이 마장이 있는 사람은 회사가 부도나서라도 그거 못 있게 돼요.
그래서 자의반 타의반 돌게 되는데, 근데 그럴 때 딱 한 군데서 그냥 끝까지 버텨야 돼요. 그럴 때는 회사 문제가 아니라 수행이에요. 그때는 이미 자기가 뭘 하든지 딱 하나를 잡아서 이제 일어날 거를 아예 예측을 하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도 정해진 날짜, 정해진 방식으로 내가 한다. 이렇게 하면 아주 자기 까르마가 선명하게 일어납니다. 아주 선명하게, 아, 내 업이 이런 거구나. 내가 늘 여기서 넘어지는 거구나. 이걸 극복을 해야 이제 좀 삶이 자유로워지죠. 안 그러면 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온갖 사람 만나고 온갖 일이 벌어지는 세상에 다 내 맘에 맞는 세상, 내 맘에 맞는 사람은 만날 수가 없어요. 그럼 늘 쫓겨다녀야 돼요.
네, 스님, 또 이런 마음도 드는 게, 그렇게 제 업장을 봤을 때 그런, 이런 몰아치는 거 있잖아요. 그것이 또 두렵다는 마음. 예, 그것과 또 아까 자기를 너무 움켜쥐고 있다고 하는데, 예.
그러니까 이제 정해놓고 뭐든지 그건 뭐 꼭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딱 정해놓고 내가 3년 기도한다 하면 3년은 뭐 초사이 나도 절하고 와가지고 손님을 받고 뭐 집에 불 끄다가도 가서 기도하고 와서 끈다 한 이 정도로 딱 이게 이제 대결정심으로 죽어도 좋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꾸준히 하면 그런 마장이 몇 번 몰아치다가 결국 넘어가죠. 이제 부처님 일생 공부하면 나오지 않습니까? 부처님도 그 한참 마장이 몰아칠 때는 어떤 유혹이 있습니까? 귀에다 속삭이잖아요. 열반이란 없어, 열반이란 없어. 열반이란 말만 이 세상에 있지 실제로 니르바나라고 하는 그런 경지는 없다는 거예요. 그게 해도 해도 안 될 때 일어나는 절망적인 속삭임이란 말이에요. 그걸 이제 뛰어넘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장애를 넘어야 돼요. 이거 가장 좋은 방법은 특별한 비책은 없어요. 자기가 절을 하든 뭘 하든 정했으면 정해진 대로 무조건 하는 거예요. 뭐 죽어도 좋다 이런 각오를 세워야 돼요. 항상 두려움이 생기죠. 아까 열반이란 없어, 이것도 두려움이지. 이러다가 내가 이 숲속에서 죽어버리면 아무 소용도 없지 않느냐, 아무 인생의 의미가 없지 않느냐, 이런 두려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걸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이제 정한 대로 아까 얘기한다면 뭐든지 딱 정해서 꾸준히 해가면서 그걸 마장이 일어날 때 이걸 휘둘리지 말고, 아, 나한테 이런 마장이 있구나, 나한테 이런 마장이 있구나, 지금 마장이 이래 일어나구나, 이걸 보면 능히 넘어갈 수가 있죠. 한두 가지를 그래 넘기면 다른 마장도 다 이제 자기가 주인이 돼서 알 수 있어요. 싸우더라도 내가 마장하고 싸운다는 것도 알 수가 있고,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네.
근데 잘못 받아들이면 이제 스님이 일 시키려고 저러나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죠. 회사면 회사, 절이면 절, 참선이면 참선, 정토에서 무슨 업무면 업무, 딱 맡아가 정해진 대로 자기가 끝까지 해보는 거예요. 3년을. 쭉 하면 이제 못할 일이 막 수도 없이 발생해요. 못할 일이. 내가 싫은 마음이 들었어도 못할 일이 생기고, 남편이 갑자기 반대를 해서 못할 일도 생기고, 온갖 일이 벌어져요. 그런데 이제 그걸 다 마장으로 딱 보고 그냥 꾸준히 해나가야 돼. 그걸 갖고 바깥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갖고 시비하면 벌써 내가 마장에 지는 거거든. 담배를 만약에 딱 끊기로 했다 하면 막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고 죽는 것 같고 막 병원에 실려가고 해도 딱, 아, 업이, 이게 담배업이 나한테 참 깊기는 깊구나. 진짜 안 끊었으면 큰일 날 뻔했구나. 오히려 이렇게 생각하고 딱 나가야 되는데, 의사가 뭐 당신 담배 안 피우면 오히려 후유증 때문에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피워라 이래 말해도, 네, 저는 안 피우다 죽겠습니다, 이렇게 딱 얘기해야 돼요. 그 정도로 안 하면 대부분 다 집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다가 마음이 바뀌어버려요. 마음이. 그러니까 이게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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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 이게 바꿔버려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한테 속거든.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 딱 하나의 원을 자기 나름대로 목표를 세워가지고 끝까지 가는 기도문을 이제 이렇게 다만 할 뿐입니다. 거기 뭐 시비 분별 따지지 말고 이런 일이 일어나도 하고 저런 일이 일어나도 하고 다만 할 뿐입니다. 다만 할 뿐입니다. 이렇게 계속 정진해 나가면 한두 번 고비를 딱 넘기면 이제 삶에 이런 두려움 같은 거 없어져요.